네, 로마서는 먼저 이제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새로운 의에 대해서 말씀한다고 여러 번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17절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자, 조금 더 강조해서 표현을 조금 바꾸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기록되었던 것처럼 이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었다. 이렇게 읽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 그것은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게 구약 성경이 기록하고 또 언약했던 것처럼 이제 그 하나님의 새로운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었다. 이렇게 선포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18절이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서 17절과 18절 말씀이 완전히 별개의 말씀처럼 뚝 떨어져 있다 그 말입니다. 17절까지는 딱 오다가 갑자기 18절에 하나님의 진노가 하고 얘기하고 있어서 이게 무슨 말인가 그렇게 잘 모를 수가 있죠. 왜냐하면 이제 이런 접속사나 전치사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많이 성경이 빠뜨려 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습니다. 이 하나님의 의를 다시 뒤에서 더 강화해서 반복해서 설명하죠. 3장 19절 이후로 또 21절 이후죠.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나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다. 여기서도 이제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자, 17절에서는 복음에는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는데, 자, 그러니까 이제 율법 외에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한 의, 17절에서도 그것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구약성경이 기록하고 언약했던 것처럼, 자, 여기서도 3장 21절에서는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다. 네, 어느 날 갑자기 하늘로부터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구원 역사 가운데서 이 율법과 선지자들이 끊임없이 증거했던, 네, 마지막 하나님의 구원 역사에서 나타나게 될 하나님의 새로운 의에 관해서 지금 얘기한다 그 말입니다. 자, 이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새로운 의, 하나님의 의로우심, 율법에 의해 나타난 하나님의 새로운 의로우심은 무엇입니까? 또 암송구절인 3장 22절. 자, 이제 바꿔서 읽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네, 3장 21절부터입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은이 차별이 없느니라. 이제 유대인과 헬라인 차별 없이 미치게 된 하나님의 새로운 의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라고 번역할 이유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이제 나타난 하나님의 새로운 의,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역사 가운데서, 그러니까 이전에는 율법이 하나님의 의로움이었겠죠. 그 율법 외에 나타난 새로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야 되는데, 이 새롭게 나타난 이 새로운 하나님의 의로우심은 유대인과 헬라인 차별 없이 주시는데, 이 하나님의 이 새로운 의가, 새로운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어떻게 가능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능했다 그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신실하심으로 인해서 이제 이전 율법 외에 이 복음의 새로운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이 복음에 나타난, 율법에 나타난 이 새로운 하나님의 의로우심 때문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복음의 하나님의 의가, 이 새로운 의가 놀랍죠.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유대인과 헬라인 차별 없이 미치는 새로운 이 하나님의 의가 어떻게 해서 주어지게 된 거냐면 1장 18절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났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1장 17절 18절 사이에는 이제 접속사가 있는 거죠. 왜냐하면 자, 복음에 하나님의 새로운 의가 나타났는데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구약 성경에 기록하고 언약했던 것처럼 복음에 하나님의 새로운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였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하늘로부터 나타난 하나님의 진노, 하나님의 진노 법정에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다 세워서 모두 죄 아래 가둠으로 이제 나타난 하나님의 새로운 의로우심, 왜 이 새로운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나타나야 되는가 하는 그 역사적인 배경, 그렇게 하나님의 새로운 의가 복음에 나타날 수밖에 없는 그 이유를 설명하는 것이 이제 1장 18절로 말하자면 이제 3장 18절, 20절 이렇게까지 되는 것이죠. 율법 외에 나타난 새로운 하나님의 의, 이 새로운 하나님의 의가 아니고서는 우리는 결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를 수가 없는데, 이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진노가 하늘로부터 나타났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의가 복음에 드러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 구원 역사의 역사 과정을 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하나님의 새로운 의가 주어져서 우리 이방들까지도 이제 유대인과 이방인 차별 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이 새로운 의, 하나님의 새로운 의로우심, 하나님의 새로운 의로운 통치에 우리도 참여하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읽어야 하는 것이지, 종교개혁교회가 교회들이 말하고 있는 것처럼 로마서가 어떻게 구원을 받을 수 있는가, 구원 얻는 방법, 그 구원이란 것도 지옥의 형벌을 면하고 죽은 후에 저 낙원과 같은 천국에 어떻게 들어갈 것인가 하는 그 구원 얻는 방법을 가르쳐준다. 그런 얘기 전혀 없습니다. 성경은 그런 얘기가 아니에요. 로마서가 지금 강조해서 핵심적으로 주제로 삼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복음에 나타난 하나님의 의로우심, 율법 외에 나타난 이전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아니라 이제 새롭게 나타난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어떻게 우리들에게까지, 말하자면 이방인들에게까지도 미치게 되었는가? 그랬을 때 그 핵심은 무엇입니까? 물론 핵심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이 핵심인데 이 하나님의 새로운 의로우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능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의 신실하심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하나님의 의가 유대인과 헬라인에게 차별 없이 미치게 되었고, 그로 말미암아 사도의 선포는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살펴보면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된 이 새로운 구원 역사, 하나님의 새로운 의의 통치 가운데 통치에 우리도 함께 참여함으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반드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러야 합니다.
이건 역사적으로도 그렇고 우리 개인의 신앙의 삶으로도 그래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는 이 하나님께서 구원 역사의 마지막에 나타나신 이 의의 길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신실하게 걸어가면서 함께 찬양하면서 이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